지성공자벽이 뭐예요? 지성공자벽. 올바른 정성을 가지고 공을 들인 자는 스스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 이 말이에요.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정책을 30년간 내가 30년 전에 만들어서 그동안 쭉 왔죠. 그런데 여야가 그 내 공약을 차례대로 다 가져가요. 그러면서 짝퉁들이 진짜가 나올까 봐서 텔레비 못 나오게 하죠. 예, 이것도 하나의 순서야. 그래서 이걸 우리는 억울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를 똘똘 뭉치게 해주는 거야. 기죽으면 안 돼요. 왜? 권력을 잘못 쓸 때는 얼마든지 남을 압박할 수가 있어. 알겠죠? 그거는 우리 하늘이 그거를 막는 것도 한계가 있어. 그래서 인간들이 할 때는 그대로 자유의지대로 가게 놔두는 거야. 그러면 하늘에서 권력을 준다는데 그러면 권력을 왜 그 사람들이 휘둘러냐? 히틀러를 하늘에서 뭐 히틀러를 꼭 보낸 건 아닙니다. 알겠죠? 알겠죠? 꼭 히틀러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누가 역사를 만들어 왔냐? 인간들이 만들어가고 있어. 히틀러를 유대인들이 히틀러 어머니를 괴롭히니까 히틀러가 화가가 이상한 사람을 바뀌었죠. 그리고 히틀러가 전쟁 때 포로로 잡혔어. 군인 시절에 병사 때. 그때 히틀러가 죽었으면 그런 일은 없죠. 그런데 히틀러만 살려주고 나머지 군인은 다 죽여버렸어. 히틀러만 젊은 히틀러를 보고 상대방이 살려준 거야. 착해 보여가지고. 왜? 화가니까. 그림 그리는 화가니까 히틀러가 굉장히 양순하고 착해 보이니까 차마 히틀러는 그냥 풀어줘 버렸어. 그게 히틀러야. 그 당시 그 사람 히틀러 알고 풀어줬나? 히틀러인 줄 모르지. 그 젊은이가 커가지고 히틀러가 된 거예요. 근데 전쟁에서 체포됐단 말이에요. 포로로. 근데 히틀러만 살려준 거야. 그 히틀러를 살려준 사람이 나중에 후회를 하지. 그 사람이 저 히틀러라 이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누가 만들었냐면 인간들이 그런 역사를 만든 거야. 그렇게 돌아가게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천벌을 받은 거지. 알겠죠? 유대인들이 그 벌을 왜 받았냐? 히틀러를 만든 거야. 자꾸 그러니까 천도혁명이 일어나게 만들어버렸어. 천도혁명. 알겠죠? 천도혁명이란 건 이 왜 천도혁명이 일어납니까? 이거 백성들을 너무 눌렀다 이 소리야. 백성들을 너무 누르니까 전봉준 장군 같은 사람이 혁명 이렇게 안 일으켜. 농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야. 프랑스 대혁명. 그 소작인들이 밑바닥에 농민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프랑스 왕을 끄집어 내렸죠. 그 프랑스 왕정은 완전히 역성혁명 때문에 무너져 버렸어. 아니 이 역성혁명이 그냥 일어나가지고 그냥 망해버린 거야. 그죠? 역성혁명이 일어나서 그냥 프랑스가 뒤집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역성혁명은 언제 일어나냐? 누가 만드냐? 지도자, 왕이 만든 거야. 왕이 지도자가 뭘 잘못해가지고 피지배 국민들을 괴롭힐 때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저것만 살려고 한 거죠. 지금 우리나라 이 공부 좀 한 사람들, 공부 좀 했다는 이 사람들, 우리나라 이 지성인들, 우리나라에 이 돈 좀 있다는 사람들이 결국은 뭘 만들어요? 지금 저 민주노총을 만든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다 민주노총한테 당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맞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라 그래? 개발도상국이니까 우리가 너한테 잘 못해주지만 기업도 키워야 되지 않냐. 기업이 커야 일자리도 많으니 우리가 기업을 키워야 세금도 많이 내고 나라가 성장하지 않냐. 그러니까 근로자들은 좀 참아다오. 뭐 이런 개발도상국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야. 그러니까 점점점 근로자들이 양보를 하다 보니까 이건 회사는 부자가 됐는데 저거는 그냥 너무 힘들거든. 그래서 매일 출퇴근해봐야 집이 점점 작아져. 저축한 게 점점 줄어든단 말이야. 박 대통령 때는 열심히 일을 하면 택시기사도 집을 사러 다녀. 점점점 늘어났어. 우리나라 가정경제가. 그게 허경영이의 아이디어가 들어있는 거예요.
아, 지금 조사해봐. 여론조사. 누가 우리나라 경제를 살렸습니까? 하면 박정희 대통령이 40%야. 지금도. 그래 안 그래요? 박 대통령이 있을 때는 일을 한 만큼 재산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알겠죠? 근데 지금 대통령들이 그 이후에 대통령들은 다 대통령으로서 뭐 우리가 그 사람들을 시비 걸지는 않지만 뭘로 평가하냐? 살기가 나빠지는 거야. 이상스럽게 직장 다닌 사람도 재산이 점점 줄어들고 뭐 알고 보니까 이거 빈 껍데기만 남고 뭐 사업하다 보면 망하는 사람이 일어나는 사람보다 더 많고 이래가지고 보면은 전부 살기 어려워지고 나중에는 가다 가다 못해 나중에는 애들 시집 장가 보낼 돈도 없는 거예요. <laughs> 거짓말 아니야. 그래 늙어서는 자식도 장가도 안 가지. 늙어서는 기댈 자식도 없어. 옛날에는 자식이 한 대여섯 명 되니까 그중에 자기 마음에 드는 자식이 뭐 가서 이 집 갔다가 저 집 갔다가 부모들이 그렇게 기댔지만, 아, 지금은 말이야 자식 한두 명 있단 말이야. 한두 명. 아, 그러다 보니 그 자식도 실업자가 돼가지고 장가도 안 가고 있으니 내가 늙어가지고 과연 저 자식한테 기대고 살 건가? 이 기대기만 했다면 부모가 늙은 부모가 기댔다면 그 아들은 병신되는 거야. 지금도 저놈이 맨날 죽겠다고 난리인데 어머니 아버지 살고 있는 집, 은행에 잡힌 집 그것까지도 팔아달라는데 보증 서달라고 그러고. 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저것이 내가 늙어서 노인네 되면 영감 할머니를 저 아들놈 저놈이 맨날 돈 돈 하는 놈이 과연 저거 우리를 부양할 건가? 못한다고 보는 거야 부모들은. 아, 그래 안 그래요? 상속이나 많이 해준 사람 몰라도. 그러니까 자식놈을 쳐다보면 한심하기 이를 데 없다 이 말. 장가 안 가지. 뭐 저게 나중에 직장 다니는 아들을 쳐다봐도 맨날 돈 때문에 마누라고 싸워 샀는데 돈이 저축이 안 되고 뭐 나오는 돈마다 뭐 모자라고 월급 가지고 살아가기 쳐다보면 참 부모가 쳐다봐도 아, 자식이 열심히 직장에 있는 놈도 부모가 볼 땐 가슴 아파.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고 마누라고 살고 있는 집까지 팔아서 아들한테 줄 수는 없는 거고. 아니 쳐다보고 있자니 이 부모가 야 이건 늙어서 저걸 아들이라고 우리가 기대고 살 수가 있나? 지금 부모들은 형제가 대여섯 명씩 됐을 때 그래도 기대고 살았어. 그죠? 근데 지금 보면 부모들도 암담하죠? 그러니까 자식들은 저 자식들 나름대로 암담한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런 암담한 시대를 누가 만드냐? 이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야. 여러분들은 거기 거미줄에 걸려가지고 다 망했어 이제. 이럴 때 역성혁명 일어나죠? 그 역성혁명을 주도하는 자가 하는 혁명이 천도혁명이야.
하늘이 이제 인간들이 길을 바로잡는 혁명이야. 지금 프랑스가 그렇게 돼 있죠? 영국이 그렇게 돼 있죠? 다 역성혁명에서 다 갔다 이거야. 그런데 그래도 인간들이 이게 가지고 안 돼요. 천도혁명이 일어나야 돼. 하늘에서 온 자가 길을 바로 잡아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 이 혁명만 가지고 일이 된다면은 뭐 때문에 여기가 와야 되냐 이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역성혁명으로 해서 이 사회가 뭐 왕을 들이 눌렀으니까 반란이 일어나서 뭐 나라가 잘 되면 좋은데, 반란 일어나봐야 다시 교묘하게 정치인들이 머리가 또 좋다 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들이 또 귀족청을 만들어 가지고 또 그냥 또 장악해버려. 그러니까 뭐 역성혁명 하나 많아요. 천도혁명이 일어나지 않는 한 이거 100번 일어나봐야 지구는 지금 아비규환이야. 아프리카 가봐 무법천지야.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 배를 납치를 하지 않나. 뭐 그냥 이거는 합법적이야. 정부가 나서서 배를 납치해. <laughs> 우리 화물선을 납치하고 인질로 돈 얼마 내나. 그럼 가서 협상을 해야 돼. 도둑놈들하고. 이런 해적이 있던 데가 언젠데 그보다 100배 무서운 해적이 국가를 등에 업고 해적질을 하고 있다니까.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이런 시대인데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지켜보니까 이거는 해적은 저리 가라요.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천도혁명을 하러 온 자가 바라볼 때는 기가 막혀 안 막혀? 그러니까 그들이 그들 스스로의 판 함정에 들어갈 때까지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그 내가 세계에서 영성적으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 하나잖아. 그럼 내가 뭐 이렇게 해버리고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지. 그러나 나는 지켜보는 거예요. 천도혁명은 여러분들이 그들에게서 그걸 지켜봐야 돼. 야, 저 인간들이 저런 짓을 하는구나. 비례위성정당을 만들어 안 만들어? 이 내가 여기서 대통령을 지금 여러 사자 토론에 못 들어간 것은 비례위성정당이 시작이었어. 맞아, 맞아. 비례위성정당 만들었죠? 비례위성정당 만들어서 우리한테 올 국회의원을 싹 빼갔죠? 자기들 국회의원을 파견시켜가지고 가짜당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위성정당이라고? 아니 뭐 그게 태양인가?
위성을 가지게? <laughs> 아, 지구인가? 지구는 위성을 가지고 있어. 달을. 지구가 도는 속도에 따라서 달이 돌아. 위성이 있어 없어? 태양 위성이 있어 없어요? 지구하고 9개가 돌고 있죠? 태양 하나를 바라보고 9개의 별이 살아 오손도손 지내고 있는 거야. 위성들이. 근데 작은 위성까지 하면 9개 더 되지만은 어쨌든 달도 있고 다 있지만은, 알겠죠? 태양은 그렇게 위성을 거느리고 돌아다니지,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말이야, 당, 꼭두각시 당을 만들어 놓은 거야. 에? 에. 맞아요. 에. 그러니까 우리가 입춘이 아직 안 됐지? 지난 몇 넘었지? 2월 21일이지. 어제가 입춘이지. 요새 나는 선거 때문에 나는 항상 절기를 계산하는 사람인데 2월 어제가 좀 빨리 온 거야. 원래 2월 21일이 입추고 입춘이고, 어? 춘분이 6월 21일이야. 하지가 6월 21일이야. 하지가 6월 21일이야. 근데 날짜가 좀 빨리 갔네. 그지? 아니. 그러니까, 이 춘분이, 그지? 춘분이, 이 춘분이 경칩, 무슨, 춘분, 청명, 그지? 이 사이에 있는 거야. 맞죠? 입춘수 경칩, 어? 춘분 청명 고구니까. 그러니까 요게 벌써 우리가 금년에 봄이 왔죠? 입춘이 오면은 봄이 왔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경칩과 청명 사이에 입춘이 있어. 그죠? 춘분 사이에 경칩과 청명 사이에 춘분이 있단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저 춘분이 뭐 하는 날이야? 낮과 밤이 위성은 항성은 항상 항성 위성들은 2분 2지를 가지고 있어요. 항성들은 2분 2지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춘분, 추분 있죠? 추분 있잖아. 그러니까 춘분, 추분은 2분, 두 개 분이지. 두 개 분. 9월 22일, 9월 22일이 이제 이게 추분인데, 이 춘분과 추분은 2분 2지를 가지고 있어. 우리 계절은. 그러니까 저렇게 위성정당이나 위성별은 이렇게 2분 2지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아주 나쁜 놈들이야. <coughs> 두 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두 개. 즉 봐, 2분. 저 태양이 우리가 위성을, 우리가 위성이 있잖아. 태양에 따라가다 보니까 두 개 분이 나와 안 나와? 어? 낮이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게 두 번 나오지. 그 다음에 낮이 제일 긴 하지, 밤이 제일 긴 동지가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나오고 두 개가 제일 낮과 밤이, 하나는 낮이 제일 길고 하나는 밤이 제일 길고, 그리고 또 하나는 두 개 분이 나와. 이래 그러니까 위성정당은 두 마음을 품고 있는 놈들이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응? 아니, 정당이면 하나가 있어야 되지인데 정당이 어떻게 위성정당을 만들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항성은 우리 태양은 항성이야. 우리는 행성이야. 그럼 또 우리는 행성이면서 또 항성이야. 달이 또 행성이 되니까. 맞아, 맞아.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위성정당은 아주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예요. 위성정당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아주 나쁜, 이게 위성이 되다 보면 이런 일을 겪는 거예요. 우리가 위성. 그러니까 여기는 낙원이 아니란 말이야. 낙원은 이런 게 없어요. 2분 2지가 있으면 이거는 악이란 말이야. 지옥이라 이 말이지. 2분 2지가 있는 별은 지옥이야. 내 말 이해가죠? 2분 2지가 있다는 건 낮이 너무 길고 밤이 너무 길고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니란 말이야. 백궁은 뭐 낮이 길고 밤이 이런 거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지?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곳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만든 비례정당이 바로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 비례위성정당 만들어가지고 군소정당들을 거지 만들어. 그래 내가 지금 대통령 저기 못 나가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알죠? 그럼 또 내가 나갈 수 있는 지지율이 있는데, 지금 인터넷에 나온 거 내 지지율이 어? 24% 나온 거 그건 뭐예요? 무슨 신문이지? 어? 유튜브 채널에서 시사 뭐 거기서 여론조사 한 거 있지? 그거는 한번, 그거는 뭐 띄워봐도 되나? 볼 수 있나? 어? 봐도 관계없나? 어? 뭐? 그럼 아직 올리지 마. 뭐 그런 저 일반 유튜브 방송에서 여론조사 한 거 있죠? 거기서 내가 프로테이지가 얼마 나왔죠? 많이 나왔죠? 근데 만약에 나를 텔레비 내보냈으면 그 프로테이지에서 1등 하는 거예요. 1등. 그 나온 프로테이지는 여러분 알죠? 20 몇 프로 나온 거 있죠? 근데 그렇게만 나왔겠어? 내가 텔레비 나왔으면은? 내가 여론조사에 정상적으로 넣어주고 텔레비 나왔으면 내가 50% 이상 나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렇게 피해를 보고 있죠? 이게 대통령 선거 전에 알려져야 돼. 이거 대통령 선거 전에 반전이 일어나야 돼. 알겠죠? 그 대통령 선거 전에 반전이 일어나는 걸 뭐라고 해야 될까? 그것도 무슨 혁명이죠? 무슨 혁명? 무슨 혁명? 어? 선거혁명이지. 선거혁명이 일어나야 된다니까. 알겠죠? 아니 대통령 한 달 남았지 선거가. 예, 어제 그저께 33일 남았어. 근데 우리는 33 정책이야. 맞아 맞아. 근데 33일 남은 날이 그저께죠? 이제 32일 남은 거야. 알겠죠? 그렇게 카운트다운을 해. 이제 33 정책에 들어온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투쟁하고 있는 거, 내가 저 선관위 가서 저 사람들이 33일 딱 앞두고 TV 토론을 하더라고. 4명만. 그래 안 그래? 우리 33 정책을 몽땅 모방한 사람들이 거기 앉아있어. 얼마나 희한해. 그래 안 그래요? 나는 그 사람들 선거라고 공약 빼빠지 만들어서 갖다 대줬네. <laughs> 나는 빼버리고 그거 가지고 저끼리 하고 있어.